안녕하세요, 아르고입니다. 직장인 재테크와 주부 부업 관련해서 일 편에서는 크몽에 대한 가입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어, 이번 편에서는 블로그에 대한 관리 방법과 약간의 꿀팁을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내가 장사를 할 곳이 크몽이었다면 이제 팔 수 있는 물건, 즉 블로그를 만들어야겠죠. 어, 단순히 일반적인 블로그가 아니라 크몽에서 판매를 할 수 있도록 기반을 잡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루에 두 시간으로 월 팔십만 원을 벌 수 있는 영상을 꼭 먼저 보시고 지금 영상을 보시면은 도움이 되는 점 참조하시고요. 아, 그럼 본격적으로 블로그 관리 및 크몽에서 판매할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기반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내가 생성한 블로그를 조금씩은 꾸며야겠죠. 네, 맞습니다. 바로 꾸미는 작업인데요. 어, 블로그를 꾸미는 작업은 굉장히 쉽습니다. 뭐 유튜브 또는 네이버에서 블로그 꾸미는 방법이라고 치면은 수천 가지, 수만 가지에 대한 설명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 설명을 한번 보시고 자신의 블로그를 조금씩 꾸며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내가 블로그에 아무것도 없다, 정말 글 하나도 없고 조회수도 없고 이웃도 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저도 블로그를 한 적이 없었고요. 최초 만들어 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기반을 잡아갔었는데요. 어, 한 달 정도는 나의 일상 또는 뭐 맛집 또는 어느 지역에 꼭 가봐야 할 곳이라든지 뭐 이런 내용들을 글을 써보는 연습 또는 블로그를 어느 정도 활성화시키는 어, 작업이 필요로 합니다. 아무것도 없는 블로그, 꾸미지도 않는 블로그를 보고 과연 의뢰자는 의뢰를 할 수가 있을까요? 절대 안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느 정도 꾸며놓은 블로그와 내가 어느 정도 작성을 한 글들이 있다면은 없는 것보다는 훨씬 더 신뢰를 가질 수 있겠죠. 어, 추가적으로 팁을 제가 또 드리겠습니다. 네이버 아이디, 즉 본인의 주민등록번호로 세 개의 아이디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내가 보유하고 있는 하나의 아이디가 어느 정도 활성화가 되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두 번째, 세 번째도 만들어서 활성화를 만드시면 되는데요. 처음부터 욕심을 부리다간 한 개의 블로그도 활성화를 시키지 못하니까 처음부터는 절대 세 개의 블로그를 활성화를 시켜보겠다 라는 생각은 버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한 개도 제대로 키우지 못하는데 세 개를 키우다가는 망하게 되는 지름길이 될 수 있기 때문이죠. 어, 그 다음 팁은 아무 포스팅이나 해서는 안 됩니다. 무슨 말이냐? 어, 유튜브와 마찬가지로 네이버에서도 어느 정도 모니터링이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도박 또는 병원 관련된 또는 시술 관련된 내용들 또는 성인용품, 어, 이러한 부분들은 되도록이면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기껏 키워놓은 내 블로그가 저품질 블로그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이죠. 어, 저품질 블로그가 되게 되면은 내 블로그에 포스팅을 하게 되면은 검색 자체가 안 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러한 조금 민감한 부분에 대한 내용들은 포스팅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마지막 팁은 애드포스트 신청입니다. 네이버도 유-, 유튜브와 마찬가지로 게시글 중간 또는 제일 하단에 광고를 넣을 수가 있는데요. 어, 유튜브만큼의 수익은 아니지만 꾸준하게 노출이 되다 보면은 또는 어, 꾸준하게 누군가 나의 글을 보게 되면은 어느 정도 광고비가 쌓이게 됩니다. 어, 이것 또한 꾸준하게 모으시면은 정말 무시 못합니다. 물론 처음에는 뭐 일 원, 이 원, 뭐 십 원, 이십 원이 될 수가 있지만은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블로그를 만들어서 한 지가 지금 뭐 한 육 개월 정도 된 것 같은데요. 하루에 많게는 뭐 칠, 팔천 원씩 이렇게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수익 또한 무시 못합니다. 어, 신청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내 블로그 관리에서 메뉴, 글, 동영상 관리를 차례대로 클릭을 하시면은 화면 왼쪽에 애드포스트 관리라고 카테고리가 있는데요. 어, 해당 카테고리를 클릭을 하셔서 애드포스트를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어, 네이버 애드포스트도 어느 정도의 기준이 있기 때문에 한 달 동안 제가 말씀드린 일상이나 맛집 또는 꼭 가봐야 할 곳이라든지 그런 내용들을 포스팅을 한 다음에 어, 애드포스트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블로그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블로그 또는 다음에 있는 티스토리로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질 수가 있죠. 근데 티스토리가 아닌 왜 네이버 블로그를 강조를 하느냐 라고 많이 의문을 가지신 분들도 계시던데, 국내 블로그의 점유율 칠십 퍼센트가 바로 네이버 블로그에서 가지고 있습니다. 어, 티스토리가 약 칠 퍼센트의 점유율이고요. 어, 그리고 티스토리가 블로그 애드포스트보다는 애드센스를 받기가 힘듭니다. 그 기준이 너무나 차이가 있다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이고요. 어, 그래서 제가 티스토리보다는 네이버에 있는 블로그를 추천드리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저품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저품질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의뢰를 받고 내 블로그에 포스팅을 한다고 해서 다 저품질이 된다면은 크몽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개인 또는 업체에서 과연 의뢰를 받아서 포스팅을 해줄까? 라는 의문을 가지게 되고요. 어, 제가 알려드리는 직장인 재테크 또는 주부 부업에 대한 내용들은 단순히 재테크의 개념인 거지, 내가 블로그로 성공할 거야, 블로그로 네이버 일 등을 해볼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몇 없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예시대로 해야 된다라고 하시면은, 어, 제 영상이 도움이 안 되실 거고요. 반대로 생각을 하신다면은 정말 도움이 되실 거라고 굳게 굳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좋은 정보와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하고 좋아요하고 시간 있으시면은 댓글까지 달아주시면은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추가적으로 도움이 필요하다, 마찬가지로 제 오픈 카카오톡으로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러면 또 다른 어, 재테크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준비를 해오도록 하겠습니다.